6월 4일 부활 7주 수요일 매일묵상 안내 드리겠습니다. 일독서의 말씀은 사도행전 20장 28절에서 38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의 성시는 시편 68편 28절에서 29절 그리고 32절에서 35절까지 말씀입니다. 복음서의 말씀은 요한복음 17장 11절에서 19절까지 말씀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주여, 우리 입을 열어주소서. 우리가 주님을 찬미하리이다. 하느님, 우리를 어서 구원하소서. 주여, 우리를 빨리 도와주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기도합시다. 영광의 왕이신 하느님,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높이시어 만물의 주님이 되게 하셨나이다. 비오니 우리가 이 확신을 가지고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 새로운 힘과 용기로 이 세상을 살아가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한 분 하느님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일독서의 말씀은 사도행전 20장 28절에서 38절까지 말씀입니다. 여러분은 늘 자신을 살피며 성령께서 맡겨주신 양떼를 잘 돌보시오. 성령께서는 여러분을 감독으로 세우셔서 하나님께서 당신 아드님의 피로 값을 치르고 얻으신 당신의 교회를 보살피게 하셨습니다. 내가 떠나가면 사나운 이리떼가 여러분 가운데 들어와 양떼를 마구 해칠 것이며 여러분 가운데서도 진리를 그르치는 말을 하며 신도들을 이탈시켜 자기를 따르라고 할 사람들이 생겨날 것은 분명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언제나 깨어 있으시오. 그리고 내가 3년 동안이나 밤낮으로 눈물을 흘리며 각 사람에게 쉬지 않고 훈계하던 것을 잊지 마시오. 나는 이제 하나님과 그의 은총의 말씀에 여러분을 맡깁니다. 그 말씀은 여러분을 완전한 사람으로 키울 수 있으며 모든 성도들과 함께 유산을 차지하게 할 수 있습니다. 나는 누구의 은이나 금이나 옷을 탐낸 일이 없습니다. 여러분도 알다시피 나와 내 일행에게 필요한 것은 모두 나의 이 두 손으로 일해서 장만하였습니다. 나는 여러분도 이렇게 수고하여 약한 사람들을 도와주고 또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더 행복하다 하신 주 예수의 말씀을 명심하도록 언제나 본을 보여왔습니다. 바울로는 이 말을 마치고 그들과 함께 무릎을 꿇고 기도를 드렸다. 그들은 모두 많이 울었으며 바울로의 목을 끌어안고 입을 맞추었다. 그들을 가장 마음 아프게 한 것은 다시는 자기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고 한 바울로의 말이었다. 그들은 바울로를 배에까지 전송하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오늘의 성시는 시편 68편 28절에서 29절 그리고 32절에서 35절까지 말씀입니다. 예루살렘에 우뚝 솟은 당신의 궁전, 거기에서 우리를 도우시는 능력을 나타내소서. 하나님이여, 그 힘을 떨치시어 세상의 왕들이 예물을 바치러 오게 하소서. 세상의 왕국들아, 하나님을 찬송하여라. 수금 타며 주님을 찬양하여라. 병거를 타고 하늘을, 태고의 하늘을 달리시던 분, 그 하나님의 힘찬 고함 소리가 들리지 않느냐. 하나님은 강하시다. 찬양하여라. 그의 영광 이스라엘 위에 높이 떨치고 그의 힘 구름 위에 힘껏 뻗는다.
두려워라 성소에서 나오시는 하느님, 이스라엘의 하느님, 당신 백성에게 크신 힘을 주시니 주님은 찬미 받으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복음서의 말씀은 요한복음 17장 11절에서 19절까지 말씀입니다. 나는 이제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 돌아가지만 이 사람들은 세상에 남아있을 것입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나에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이 사람들을 지켜주십시오. 그리고 아버지와 내가 하나인 것처럼 이 사람들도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내가 이 사람들과 함께 있을 때에는 나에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내가 이 사람들을 지켰습니다. 그동안에 오직 멸망할 운명의 놓인 자를 제외하고는 하나도 잃지 않았습니다. 하나를 잃은 것은 성경 말씀이 이루어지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지금 나는 아버지께로 갑니다. 아직 세상에 있으면서 이 말씀을 드리는 것은 이 사람들이 내 기쁨을 마음껏 누리게 하려는 것입니다. 나는 이 사람들에게 아버지의 말씀을 전해 주었는데 세상은 이 사람들을 미워했습니다. 그것은 내가 이 세상에 속해 있지 않은 것처럼 이 사람들도 이 세상에 속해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내가 아버지께 원하는 것은 그들을 이 세상에서 데려가시는 것이 아니라 악마에게서 지켜주시는 일입니다. 내가 이 세상에 속하지 않은 것처럼 이 사람들도 이 세상에 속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이 사람들이 진리를 위하여 몸을 바치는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아버지의 말씀이 곧 진리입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나도 이 사람들을 세상에 보냈습니다. 내가 이 사람들을 위하여 이 몸을 아버지께 바치는 것은 이 사람들도 참으로 아버지께 자기 몸을 바치게 하려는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잠시 침묵으로 말씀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묵상 나눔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위하여 하나님께 기도하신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고별 설교를 통해서 제자들에게 앞으로 자신이 십자가에서 고난을 받고 죽겠지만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시 부활하게 될 것이라고 예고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자신의 수난과 부활, 승천 이후에 계속 이 땅에 남아서 복음을 증거해야 하는 제자들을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를 바쳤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위해서 하나님께 중보기도한 내용을 보면 우선 제자들이 세상으로부터 미움을 받을 때 세상을 피하거나 악한 사람들에게 빠져들지 않도록 그들의 믿음을 강하게 지켜주실 것을 기도했고, 또한 아들과 아버지가 하나인 것처럼 제자들도 진리와 사랑 안에서 하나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제자들을 하나님의 말씀, 즉 복음의 진리로 거룩하게 해달라는 내용이었습니다. 결국 예수님의 기도는 제자들이 장차 복음의 전도자로서 사명을 감당할 때 어쩔 수 없이 받게 되는 세상의 박해를 잘 견디고 이겨나가게 해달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몇 가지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우선 우리 신자들은 복음 전도와 하나님 나라의 확장이라는 예수 그리스도의 지상 명령을 효과적으로 수행하기 위해서 이 세상 사람들과 구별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 신자들이 세상과 적당히 타협하고 그들과 융화됨으로써 자신들의 사명을 좀 더 쉽게 달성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 그것은 대단한 착각입니다. 왜냐하면 어떤 이유에서든지 신자다운 거룩함을 상실한다면 다른 사람들을 진리로 인도하기는커녕 자기 자신마저 진리로부터 멀어지게 됩니다. 또한 우리 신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거룩함을 유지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사실 진리 그 자체인 하나님의 말씀 이외에 우리 신자들을 거룩하게 하는 것은 없습니다. 또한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택한 백성들을 멸망으로부터 끝까지 지키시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오늘 본문과 같은 예수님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주님께서 우리를 고아처럼 내버려두지 않고 지금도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시는 선한 목자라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목자의 품을 떠나 딴 길로 가려 하는 어리석은 양처럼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주님의 말씀 안에 머물러 있으며 주님의 뒤를 따라서 진리의 길을 걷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선교 사명에 충실해야 할 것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시다. 나는 믿나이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늘과 땅의 창조주를 믿나이다. 하나님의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성령으로 동정녀 마리아에게 잉태되어 나시고 본티오 빌라도 치하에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묻히셨으며 죽음의 세계에 내려가시어 사흘 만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 전능하신 하나님 오른편에 앉아 계시며 산유와 죽은 이를 심판하러 다시 오시리라 믿나이다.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모든 성도의 상통을 믿으며 죄의 용서와 몸의 부활을 믿으며 영원한 생명을 믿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이제 여기에 우리와 함께 하소서. 주님께서 가르치신 대로 기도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온 세상이 아버지를 하나님으로 받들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일을 용서하듯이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시고 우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토록 아버지의 것이옵니다. 아멘.
마침 기도입니다. 전능하신 하느님, 이 시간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어 한 마음으로 기도하게 하시고 두세 사람이라도 내 이름으로 모여 기도하는 곳에 나도 그들과 함께 있겠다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약속하셨나이다. 비오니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가장 유익한 대로 채워주시며 이 세상에서 당신의 진리를 깨닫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소서. 아멘. 주님을 찬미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께서 이루어주시는 친교가 우리와 항상 함께하소서. 아멘. 이제 교회와 세상을 위하여 중보기도 하시기 바랍니다. 그 이후에 자유롭게 개인기도 바치시기 바랍니다.